안녕하세요, 구번남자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오 탄총과 칠 탄총의 비교 영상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왼쪽 팀은 엠십육 팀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뮤턴트 팀이고요. 엠십육은 북캠 가는 거고요. 오른쪽은 뮤턴트 팀은 파라다이스 가는 겁니다. 파라다이스. 그래서 이제 거기서 만나가지고 이제 싸우시면 돼요. 오케이 다들? 자, 시작하겠습니다. 스타트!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판은 엠포 대 베릴 갈 거예요. 엠포 대 베릴 일반전으로. 자, 엠십육 팀은 북캠으로 가는 거고 뮤턴트 팀은 파라다이스로 갈 거야.
아.
그래서 각자 총 먹고 붙을 거야. 오케이?
팀한테, 팀한테 다 말하세요.
여기가 여기 능선이 격전지가 되겠구만.
파라다이스 가야 돼요, 파라다이스.
야, 숫자도 아주 그냥 살벌하구만. 자, 가자. 뮤턴트 먹고 잡자 꼭.
뭐야?
어, 뮤턴트 나왔다. 시작부터 뮤턴트. 배율을 찾아야 돼. 오, 육백. 나이스. 깨머리판도 챙기고. 오, 뭐 나쁘지가 않은데? 템이? 어, 삼초끼다. 자, 혼내주러 가자. 자, 북캠 출동. 다 북캠 안에 있네.
캠에서 안 나와, 애들.
어, 능선에 있다. 아, 시상한테 죽었다. 뭐야, 이거. 왜 안 꺼져? 야, 야, 야. 아, 뭐야. 뒤에, 뒤, 뒤, 뒤. <laughs> 터치, 터치. 살려줘. 아! 야, 엠십육도 여기 자리 잡고 있었네, 아예 그냥. 어허이, 참. 야, 잠깐만. 야, 여기서 그냥 아예 학, 학살당하는데? 여기서 그냥 <laughs> 전멸당하는데, 우리 팀? 아, 진짜. 뒤에 있는 사람은 뭐야, 아직도. 야, 이렇게 뭉쳐다녀야지, 이거. <laughs> 야, 엠십육 팀한테 그냥 완전 밀리는데? 야, 여기 뭐 하는 거야?
아, 나는 화면을 못 돌려.
<laughs>
나는 화면을 못 돌려. 어, 이거는 내 소리가 좀 안 좋다.
이분은 도망가신다. <laughs> 진짜. 엠십육이 너무 좋다, 야. 뮤턴트랑 싸우니까. 아니, 어디까지 도망가, 이 사람들 지금. 어? 여기 봐봐. <laughs> 지금 때려오고 있어, 진짜. 와.
야. <laughs> 야, 완전 일방적으로 지는데? 야, 봐봐. 하이드만 지금 이 킬하고 지금 나머지 나도 빵kill 했고. 와, 이거 진짜 너무 심하다 이건. 엠십육 승! <laughs> 야, 상대가 안 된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칠 탄총의 자존심 베릴. 베릴 가도록 하겠습니다. 베릴. 엠포 대 베릴. 북캠전 아니고 일반전입니다, 여러분. 일반전인데 일반전 엠포 대, 자, 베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일반전입니다. 일반전. 자, 왼쪽이 엠포, 오른쪽이 베릴입니다. 여러분의 왼쪽이 엠포, 오른쪽이 베릴이에요. 가장 인기 많은 총이죠. 엠포 대 베릴. 자, 엠포 대 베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뭐 엠십육 대 뮤턴트는 엠십육이 좀 압도적이었지만 요거는 또 베릴이 좀 이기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자, 베릴의 힘을 보여주죠, 우리. 자, 시작부터 삼가방. 나이스.
아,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자, 조끼도 먹고. 아, 나왔다. 바로 나왔네. 아, 역시 요즘에는 그냥 베릴 시대죠. 맞으면 녹잖아요, 그냥. 맞으면 그냥 호로로로로.
일본 핑 사람이요.
내가 잡을게요. 일 번 핀? 겁도 없이 나에게.
어, 언제 왔대?
야, 겁도 없이 지금 베릴 팀에게 왔단 말이야. 허허, 이 친구들 보소.
이랑 붙을게요.
연막 안 밑에?
뭐야, 어디 갔지? 아, 연막 안 미시.
밑에 있어요?
확인. 어, 뭐야, 어디 갔어? 뭐야?
거기 있어요.
깜짝아.
어, 뭐야, 앞에, 앞에, 앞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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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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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에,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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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왜? 어!
어디서, 오케이.
어디요? 나이스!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아, 어디서 엠포가, 나야, 나 그만 쏴.
어디서? 그만 쏴요, 저희 팀. 그만 쏴요.
<laughs>
안 돼!
아니, 왜 다들 나만 따라오는 거야, 자꾸. <laughs> 아니, 다들 안 싸워?
아이, 어떻게 알고.
잠깐만.
여기 사람 있어요, 일 번 핑에.
아, 그래요?
한 명 더 붙었어요. 아, 어, 아니, 여기 왜 계속 오지? 이거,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고 여기 계속 와?
아, 저기 비켜, 비켜, 비켜! 아, 왜, 아, 나만 쏴, 잠깐만.
아, 이상하네.
왜 나만 쏘는 거야, 자꾸.
아, 엠포. 한 명 기절. 저 확킬, 확킬 내야 돼. 아, 뒤에도 있어요.
왼쪽.
아, 몇 명이야. 와, 여기 다 붙었어요, 지금. 이렇게 waypoint 지금 다 먹고 있어요.
아,
아, 방풀이네.
아, 이 팀워크 이렇게 안 맞는단 말인가. 아하. 이거 베릴팀 이거 다 봐.
뭐야.
따로 놀고 지금. 아하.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다 여기네.
전 팀원 버리겠습니다. 어, 베릴인데? 이거 우리 팀인데? <laughs> 누가 빵빵거려. 아, 킬딸 실패.
야, 오케이. 사랑해. 하트. 아이고. 앞으로 생각 좀 하고 살아. 알았지? 아, 왜, 왜 때려? 왜 때려? 넌 왜 때려? 뭐 주려고? 어, 어, 생각 좀 하고 살라고? <laughs> 자, 자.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어? 아, 저 누구야, 저 인간 저거. 섬광 던지고. 아, 나 진짜. 아. 아니, 싸우려고 하는데 거기서 섬광 던지고.
팀 킬 뭐야?
아, 뭐야, 이거, 이거 누구야, 대체 이거.
섬광탄으로 팀 킬했다.
아, 나 진짜. 아니, 싸우려고 하니까 나한테 섬광 던지고 있어. 누구야? 아, 나 저거 진짜. 아. <laughs> 지금 화가 나지만 참겠습니다. 한번. <laughs> 진짜. 와, 나 진짜. 야, 여기 능선 먹었네. 야, 봐봐. 이렇게 능선을 먹고 있는데 지금 섬광 던지고 장난치고 있으니 이게 되냐고. 아, 나 진짜. 답답하네, 답답해. 지금 봐, 능선을 먹었잖아. 근데 여기 올라가려고 싸우려고 하니까 나한테 섬광 던지고 있어. 지금 엠포 대 베릴 하고 있어요. 오탄, 오탄 총발. 오, 좋았어. 베릴 좋았어. 베릴 아주 좋았어. 자, 이제 구 대 구입니다. 구 대 구. 베릴 밀린다. 베릴 밀린다. 오, 좋아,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자, 잘하고 있다. 어? 자, 베릴 지금, 어, 뭐야, 저 차는 뭐야, 저거. 야, 막 치... <laughs> 야, 이거 엠포 대 베릴 하려고 했더니. 야, 이거 무슨 엠포 대 로닌이, 이거? 자, 이제 육 대 사입니다. 베릴이 육, 엠포가 사. 어. 자, 이제 엠포는 네 명 남았습니다. 베릴이 여섯 명 남은 거예요. 어, 지금 베릴 팀이 왠지 우세해. 지금 이길 것 같아. 오, 역시 방금 보셨죠? 엠포 대 베릴 붙는데 베릴 지지 않아. 바로 녹잖아, 엠포. 오, 이렇게 각 잡긴 했다. 여기에 폭 던지면 아주 다 죽겠네. 자, 과연. 자, 엠포 팀이 이제 자리는 좋은데, 오, 오, 먼저 공격했어, 엠포. 어? 어? <laughs> 오, 역시 베릴. 자, 엠포가 심각하게 밀리고 있습니다, 지금. 자, 엠포 이제 두 명 남았습니다, 두 명. 베릴 여섯 명, 엠포 두 명입니다, 이제. 아, 이제 엠포 밀렸네요, 밀렸어. 음.
자, 파밍은 어이구 어이구. 대장이 죽어있고 여기. 이러면 얼마나 무서울까, 엠포 팀은. 둘 남았는데 지금. 여긴 뭐 서로 장난치고 있네. 어허. <laughs> 야, 역시 요즘에는 베릴이 대세다. 베릴이 대세야. 대세야, 대세. 자, 그 사이 어 베릴 누웠어요 지금. 베릴 한 명 누웠습니다. 여기 누웠어요, 여기. 어? 자, 엠포 팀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성공 맞았어. 자, 엠포 팀 이제 한 명 남았네요, 한 명. 자, 베릴 여섯 명이 있고요. 자, 이제 따라갑니다. 자, 베릴들. 자. <laughs> 너무 공포했어. 역시 베릴이 대세구나. 와, 이게 얼마나 무서울까. 아이고야. 자, 일 등은 베릴팀이 일 등 했습니다. 자, 엠포 팀한테 베릴팀이 이겼네요. 역시 내 예상대로 요즘 대세.